일단은 전기차라는 것 자체가 시대의 대세입니다. 결국은 이제 탄소 제로라든지 이런 걸 통해서 최근에 전기차가 기하급수로 증가를 하고 있고 내연기관차 종식 선언도 많아지고 있어서 아마 내연기관차는 더 빨리 없어지지 않을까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그만큼 전기차가 기하급수로 보급을 하고 있는데 문제는 전기차의 가격이 아직은 내연기관차에 비해서 2배 이상 높다는 겁니다. 이 부분들을 각 정부에서 보조금이나 이런 걸 통해서 메워주고는 있지만은 향후 경쟁력이 높아지면 내연기관차, 전기차의 가격이 똑같아질 날도 바라볼 수 있거든요. 문제는 전기차에 들어가는 배터리 비용이 전체 40%를 차지한다는 거예요. 즉, 이 배터리 비용이 너무 크다는 건데, 배터리는 용량을 키워야지 멀리 갈 수가 있고 전기차의 핵심 중에 핵심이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배터리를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전기차의 가격은 물론이고 또 일단 수명이라든지 내구성 여러 가지 부분에 영향을 끼치는 것이 바로 배터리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이 배터리가 40% 차지하는 이유는 여기에 고부가가치 원자재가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를 들어서 세계 리튬이온 배터리가 세계적으로 활성화되어 있는데 우리가 일명 NCM 배터리라고 얘기를 합니다. 니켈, 코발트, 망간인데 이러한 원료들이 워낙 가격이 비싸다는 겁니다. 그리고 몇 나라에 한정돼 있어서 나오는 원료다 보니까 항상 무진장 공급되는 건 아니라는 거죠. 최근에 또 가장 큰 문제가 되는 것이 원자재 가격이 너무 올라가다 보니까 배터리를 낮춰야 되는데 도리어 가격이 올라가는 거 아니라는 우려사항들이 상당히 커지고 있어요. 이렇게 원자재가 한정돼 있고 가격은 올라가고 있고 수요는 늘어나고 있고 굉장히 고민이 많거든요. 이 상태에서 이 나오는 폐배터리를 다시 재활용해서 니켈, 코발트, 망간을 다시 뽑아 쓴다면은 이 비용 자체를 굳이 이렇게 한정된 국가에서 수입 다변화라든지 또 가격에 대한 고민을 덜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배터리 리사이클링 사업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지금 전기차 보급이 되면 될수록 몇 년 이후에 폐차돼서 쏟아져 나오는 전기차 폐배터리가 기하급수로 증가한다는 겁니다. 따라서 미래의 먹거리 중에서 전기차 보급도 중요하지만은 배터리를 활용한 리사이클링 사업이 세계적으로 떠오를 수밖에 없고요. 이 부분들이 미래의 먹거리 일자리 창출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것은 확실하다 볼 수가 있어요. 얼마만큼 누가 제대로 준비해서 이 시스템을 만들어 주느냐가 앞으로의 관건이다라는 측면에서 배터리 리사이클링 산업은 기하급수적으로 커질 것이라는 거. 그리고 대한민국도 전기차의 선두 이 그룹을 갖고 있는 국가고 또 보급도 많아지고 있기 때문에 최근에 폐배터리가 벌써 국내가 2,000기가 넘게 쌓여 있거든요. 활용을 못하고 있어요, 아직까지는요. 그래서 이 부분들을 어떻게 쓰느냐가 앞으로 굉장히 중요한 산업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황금알을 낳는 거위에 대한 얘기는 이견이 없습니다. 100%다 이렇게 보셔도 돼요. 문제는 이 부분이 크게 두 가지로 나눠집니다. 재사용과 재활용이라는. 재사용은 뭐냐면은 폐배터리가 나오게 되면은 폐배터리의 SOC 충전 상태를 확인을 해서 70% 이상이 보장이 되면은 ESS용이라든지 다시 전기차용으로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ESS 아시겠지만 에너지 저장 장치입니다. 우리가 태양광이나 풍력이라든지 각종 중간에 에너지 저장을 시킬 수 있는 게 ESS거든요. 이거를 새로운 배터리를 사용을 안 하고 폐배터리에서 70% 이상의 SOC를 갖고 있는 이러한 배터리를 사용하게 되면은 비용을 엄청나게 절감시킬 수가 있거든요. 따라서 재활용이라는 것은 폐배터리를 아예 분해를 해서 우리가 말하는 블랙 파우더까지 만들어서 여기서 니켈, 코발트, 망간, 흑연 뭐 이런 여러 가지를 따로 뽑아내는 것을 재활용이라고 보시면 돼요. 최후 단계까지 가는 거죠. 재사용은 폐배터리가 나오면은 이걸 관리를 통해서 그냥 그대로 쓰는 겁니다. 문제는 자에서 나오는 폐배터리가 용량이라든지 모듈 크기라든지 종류가 다 틀려요. 아시겠지만 배터리 자체가 종류가 세 가지가 있잖아요. 원통형 뭐 등등 해가지고 파우치형도 있고 각형 세 가지인데 이런 것들을 섞어 쓰기는 어렵거든요. 그러니까 같은 계통을 쓰더라도 용량이나 크기나 모양, 형태 이런 것들을 관리해야 되니까 이게 통일화가 아직 안 됐다는 거죠. 되도록이면 재사용하는 게 좋은데, 그래서 이게 만약에 안 된다 그러면 나중에는 재활용해서 쓰는데, 문제는 아직까지 재활용하는 기술이 완벽하지 못하다는 거. 그리고 중간 과정의 공정에서 들어가는 비용이 실제로 여기서 뽑아낸 원료 자체를 새로 외국에서 구입해서 쓰는 것에 대비해서 아직까지는 수익 모델 측면에서는 좀 떨어지는 부분이 있다는 거죠. 아직은 체계적으로 아직 안 돼 있다는 거죠. 그러나 이런 부분이 지금의 원자재가 세계적으로 많이 올라가고 있는 상태에서는 언제든지 재활용을 통해서 나오는 새로운 원자재가 그대로 사용할 수 있다는 거. 그래서 90% 이상의 어떤 순도를 유지하면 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향후 국내에서도 관련 기업들이 활성화하고 준비하고 있는 추세다. 그리고 법적, 제도적 부분들도 정부에서 대기환경보전법 산하로 해서 지금 준비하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아마 1, 2년 이내 그림이 아마 좀 구체화되지 않을까 예상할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허울 뿐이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는 뭐냐면 아직까지는 돈이 안 되기 때문에 그런 그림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나 미래 산업이라는 것은 지금부터 준비를 해야지. 그런 얘기 있잖아요. 국내에서 배터리 3사가 전 세계적으로 손을 꼽는 기업이 된 것은 지금 10년 전만 하더라도 전기차가 그렇게 부각이 되지 않던 시대입니다. 20년 전에 이 전기차에 들어가는 배터리 기술을 개발하겠다라고 봤을 때 그 당시에만 하더라도 정신 나갔다 그랬어요. 아직 전기차가 오지도 않았는데 니네 전사적으로 투입을 해서 왜 배터리, 리튬이온 배터리 중심으로 개발하느냐라고 얘기했죠. 지금 아무도 그 얘기 안 하죠. 왜? 황금알을 낳는 거위가 됐습니다. 이제는 배터리 공급량이 딸려요.
세계 6, 7위권에 우리나라 배터리 3사가 중요한 역할을 차지하고 있고 세계의 러브콜을 받고 있습니다. 이런 과정이 20년 전에 미래를 내다보고 했다는 거예요. 배터리 리사이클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부터 준비를 하고 이거는 거의 100%라고 보셔도 돼요. 그런 측면에서 황금알을 낳는 거위하고 허울 좋은 방향이 아니냐라는 부분들하고는 완전히 틀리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보게 되면은 아마 지금 준비를 한다면은 이 배터리 리사이클링 사업 굉장히 규모가 커지고 주도할 수 있는 부분이라는 거, 이미 전 세계적으로 다 준비하고 있다는 거. 그리고 이 관련된 기업들은 주로 어디 가느냐? 당연히 배터리를 만드는 배터리사들은 리사이클링 산업을 합니다. 왜? 자기네가 만들었으니까 그것의 과정을 역순으로 하게 되면 가장 먼저 알거든요. 그리고 그 고부가치를 압니다. 그리고 투자 대비해서 얻는 효과도 굉장히 큰 게 배터리 리사이클링 산업이기 때문에 그래서 배터리 3사는 당연히 다 들어옵니다. 들어와서 지금 진행을 이미 하고 있고요. 자동차 제작사도 당연히 들어옵니다. 왜? 전기차의 가격의 40%를 차지하는 게 배터리거든요. 자기네 비용 부담을 했는데 이 산업 들어오게 되면은 분명히 숟가락 얹을 수 있는 부분들이 많거든요. 그리고 관련된 R&D 중심의 어떤 중소기업 이런 것들이 역할하고 정부나 지자체에서는 관련법 제도적으로 안착을 통해서 좀 더 활성화될 수 있게끔 먹거리를 만들 수 있게끔 만드는 거, 그런 측면에서 배터리 리사이클링 산업은 전기차 보급과 더불어서 국내의 어떤 기반을 이루는 굉장히 중요한 핵심 요소가 될 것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뭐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근데 지금 배터리 3사가 다 투자를 하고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삼성SDI 같은 경우도 PN글로우에다가 투자를 했죠. 여기도 배터리 리사이클링 사업을 하는 기업이거든요. 요새는 상장 안 돼 있지만 가장 많이 이제 이름이 떠오르는 게 성일 하이텍 같은 경우에 이런 모델들은 굉장히 연간 10만 대 정도의 전기차를 처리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국내에서요, 제가 알기로도 진흙 속에 진주들이 몇 개가 있어요. 노하우를 갖고 있는 기업들이 있습니다. 저도 뭐 관련 기업들을 알고 있고 자문해주는 기업도 있거든요. 핵심적인 노하우를 갖고 있어요. 이런 데는 제대로 이 진주를 뽑아서 제대로 닦아만 주면은요, 굉장히 큰 글로벌 강소기업이 될 수가 있어요. 이런 기업들은 뭐 당연히 배터리 3사부터 제작사들이 투자를 통해서 같이 성장할 수 있는 기반을 만들 겁니다. 그래서 아마 많지는 않아요. 지금 배터리 리사이클링 산업을 이끌 수 있는 기업이 많지는 않지만은 손으로 꼽히고 있다는 거. 그러나 이 속에는 이 노하우를 갖고 있는 기업이 본격적으로 수면 위로 올라오기 시작했다는 거. 그런 측면에서 아마 1, 2년 정도 후에는요, 아마 최소한 대여섯 개의 기업이 노하우를 갖고 있는 기업이 수면 위로 올라올 것으로 보고 있고, 여기에는 뭐 당연히 배터리 3사나 제작사들은 당연히 낀다 이렇게 보면 돼요. 하나 재밌는 것 중에 하나가요, 작년에 가장 이슈화됐던 거, 국내의 충전기 사업체들이 다 중소기업 업체였어요. 이 손으로 꼽는 대여섯 개의 중소기업이 대부분 대기업이 투자를 했습니다. 하나의 붐이었어요. 최소 수십억에서 수백억씩 투자를 해가지고 지금 대기업과 같이 가는 기업이 우리나라의 충전기 선도기업들은 다 여기에 묶여 있어요.
지금 남아있는 것도 올해 전반기에 한 두 군데 정도 더 투자가 이루어지면은 거의 뭐 없어진다고 볼 수가 있죠. 이게 작년에 붐이었거든요. 마찬가지로 배터리 리사이클링 산업은 워낙 규모도 크고요. 또 자본도 투입이 되지만 세밀한 이 기술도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그런 측면에서 중소기업이 할 수 있는 역할과 대기업이 할 수 있는 역할이 좀 틀립니다. 따라서 아마 몇 개 기업이 내년 정도 되면은 벌써 국내 배터리 3사부터 제작사들 또 다른 대기업들이 요새 이 미래 신산업에 대해서 굉장히 눈에 불을 켜고 돈은 많이 있으니까요. 찾고 다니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마 이런 기업들이 수면 위로 올라오게 되면은 다 투자를 받지 않을까 이렇게 좀 보고 있어서 아마 그런 데들이 내년쯤에는 상당 부분 올라올 것으로 지금 보고 있어요. 그리고 올해 말까지는 대기환경 보전법에도 관련 제도나 이런 것들이 어느 정도 시행령, 시행규칙 산하로 해서 그림이 만들어지지 않을까라는 측면에서 상당히 기대를 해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폐배터리가 나오면은 SOC를 측정하는 측정 장비가 아직까지는 뭐 서너 시간 정도 돼야지 확실하게 배터리 상태를 알 수가 있는데 이거를 뭐 5분, 10분 내로 측정하는 장비가 개발이 다 끝나가고 있어요. 다들이요. 그래서 이런 장비를 끼워주게 되면은 뭐 중고 전기차의 가격 산정에도 굉장히 도움을 줄 수가 있고 또 배터리 리사이클링 산업에서 재사용할 것인지 재활용할 것인지에 대한 그림, 그리고 배터리 수리나 여러 가지 측면에서도 굉장히 장점이 되는 portable 장비도 곧 수면 위로 올라온다는 거, 이런 것들도 관련 사이드 산업 중에서 굉장히 주목받는 이런 기기가 아닌가라는 측면에서 앞으로 정비 없어도 전기차 정비 같은 거 필요한데 이 portable로 이렇게 전기차 배터리의 상태를 실시간으로 확인하는 장비는 필수적인 요소거든요. 그래서 관련된 이 기기를 개발하는 기업들도 아마 주식이나 이런 것들도 관심이 많아질 것으로 지금 보고 있어요. 그래서 아마 수면 위로 한 1, 2년 이내에 많이 올라올 것으로 보고 있으니까 여기야 배터리 리사이클링 산업은 기본이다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황금알을 낳는 거위라는 것은 100%다 이렇게 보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렇다고 촛불이 되면 안 됩니다. 제가 말하는 촛불은 미리 자기 몸 태워서 거름대지 말라는 거죠. 제가 예전에 수소차도 그런 얘기를 했었죠. 아직 시간이 많이 필요하다. 너무 우리나라에서는 거품이 많다. 아직까지는 시간이 걸린다. 미국과 유럽이 수소차를 못하는 게 아니라 안 한다. 비즈니스 모델이 되기에는 시간이 걸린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를 많이 전달해 드렸거든요. 그래서 배터리 리사이클링도 아직까지는 수면 밑에 있지만은요, 1, 2년 후에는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는 기업들이 올라온다는 거. 그리고 상장되는 기업들이 한 1, 2년, 2, 3년 후에는 나올 것으로 보고 있거든요. 이거를 유심히 보시게 되면은 이게 진짜 황금알을 낳는 거위가 본격화되네라는 생각을 가질 수가 있는데 그런 부분 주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